네. 그러면 질문 3번으로 약간 연관해서 이제 거시적인 사회 문제랑 이런 거를 말씀해 주셨는데 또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 많은 분들이 거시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사회 구조적인 문제다, 개인의 힘으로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사회복지사한테도 그에 응당한 거를 기대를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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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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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회복지사가 나서서 구조를 바꿔야 될 것 같고 그렇지 않으면 저 사회복지사는 좀 편협한 생각에 그렇게 편협하게 활동을 하고 있구나 이런 질타를 받기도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는 사회복지사도 그 사회 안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 불평등한 구조를 똑같이 받고 있잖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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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런 딜레마에 빠졌을 때는 저희가 딜레마에 빠져버렸는데 그런 얘기를 하다가 네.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냥 이거에 관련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그 딜레마를 조금 더 설명해 주실래요?
네.
예,
딜레마가 그러니까 사회 구조를 바꿔야 된다는 말도 있는데 또 사회 잠시만요.
예,
이렇게 변혁의 이론이 부재하다 보니까 사회 구조를 바꿔서 확 변화하기는 힘들잖아요.
예,
한 번에 변화하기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특성상 빠른 변화를 요구를 하고 그렇지 않으면 성과가 부진하다고 생각하니까 이런 거에 있어서는 저희가 감당을 할 수 없는 그런 막중한 책임감이 <laughs> 있는 딜레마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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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사회복지사한테요?
사회복지사인데 저희가 이제 곧 사회복지사가 될 거니까 그 예비 사회복지사로서의 이런 네.
예, 예. 부담이 있으신 거예요? 그럼 사회복지 현장에 나오면 그러면은 마땅히 사회구조를 바꾸는 일까지 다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담을 느끼신다는 거세요?
사회 구조를 바꿔야 할 것 같은데 역량도 부족하기도 하고 또 그런 질타를 받기도 하고 근데 또 자기 생각에는 구조를 바꾸는 게 맞긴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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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불평등한 구조가 많으니까 그런 거에 있어서 <laughs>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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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어, 그러면 이걸 조금 다르게 풀어볼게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인가 생각을 할 때에는 이렇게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저 전제는 진실인가? 그리고 저것 외에도 또 다른 게 있나? 그리고 그렇게 여러 개의 만약에 생각이 있다면 그 중에 난 뭘 하면 좋을까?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는데 일단 이렇게 해보세요. 이런 매우 부당한 억압적인 사회 구조 있잖아요. 이 구조를 가 문제가 있으면 바꿔야 되는 건 맞나요?
네.
맞죠?
네.
예. 자, 그러면 그건 바꿔야 돼요. 근데 누가 바꿔야 되는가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거는 그렇게 바꿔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면 같이 해야 되나요? 아니면은 어떤 특정한 직업만 해야 되는 건가요?
같이.
같이 해야 되죠. 그러면 사회구조를 바꾸는 건 그 책임은 사회복지사한테만 있는 거예요? 아니면 시민이라면 누구나 있는 거예요?
누구나.
누구나 있는 거죠. 예.
그렇죠. 그러면 내가 사회복지사로서 현장에 나갔어도 시민보다 좀 더 큰 책임감이나 그런 것들을 스스로 좀 더 규정할 수는 있어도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시민이 사회복지사 너희 뭐 하고 있어? 이거 다 너희 책임이잖아 라고 할 수 있는 문제예요? 아닌 거예요?
아,
아니라고 생각해요. 경제 구조에서 억압적인 부당한 권력관계가 작동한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대항해야 될 의무는, 그리고 그 활동해야 되는 분들은 이건 또 다 사회복지사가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경제 구조에 관련된 분들도 해야 되는 거예요?
경제구조.
해야 되겠죠. 예. 은행에서 부당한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 사회복지사가 가서 개입해줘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은행의 노사 관계든 이렇게 자체적으로도 해볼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이 필요한 거예요? 후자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보면 사회복지사가 자기 역량에 비해서 그리고 전체 사회 구성원의 한 부분으로서 가져야 되는 책임감을 갖는 건 좀 맞다고 생각하지만 다른 사람을 다 배제하고 내가 이 모든 책임을 다 가져야 될 것처럼 과도하게 갖는 것도 이건 말도 안 되는 논리적 비약이라고 생각해요. 예. 그런 비약에 빠지는 순간 어떻게 되느냐 하면 사회복지사는 감당하지도 못할 커다란 책임을 갖되 거기에 비해서 내 역량은 너무 부족해 보이니까 나는 너무 나약한 존재거나 아니면 나는 사회복지하기에는 너무 부족한 사람인가 보다 라고 생각해서 자기 비하로 빠져들어간다고 생각해서 사회복지는 뜻 있는 사람이 하는 거지 나 같은 사람은 못하는 거야 라고 하는 쪽으로 간다고 생각해요.
<laughs> 음,
이건 논리적인 비약에 나온 잘못 진단한 거라고 생각해요. 예.
감사합니다.